안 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총 쏘면서 난 다 하면서.
가자. 야, 나, 나, 이, 나 이번 판도 존나 솔플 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솔플이야. 느낌이 존나 솔플이다. 야, 벌써 차 탄 애는 뭐야? 벌써 차 탄 애는 뭐야? 차가 바로 앞에 있어? 하, 이번 판 꼭 이깁시다, 여러분. 이번 판 이겨야 돼. 이길 수 있어. 못 이길 이유가 없어요. 못 이길 이유가 없습니다. 우선은 자동차를 하나 구하자. 자동차를 구하고. 어, 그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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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멈춰봐. 존나 도망가네. 차를 구해야 돼요. 아, 이 차 너무 구리고. 이, 여기 차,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에, 유고걸 바리바리바빠 멈춰요. 이 차 좀 안 좋은데 어쩔 수 없죠. 이 차로 만족하겠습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무효야. 사십오 분 안 지났기 때문에 무효다. 무효야, 이거. 어어어, 어. 뭐야, 뭐야, 왜 벌써부터 죽여? 사십 분부터 죽여야 돼. 뭐야, 뭐, 뭔데 너네. 우선 스폰 지역으로 갈게요. 얘네한테 말해줘야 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벌써부터 죽어나가? 이거 무효다, 얘들아. 얘들아, 들리냐? 얘들아, 왜 죽었어? 얘들아, 그 무효다. 사십 분 아직 아니기 때문에 이거 무효야. 다시 할 수 있다. 듣고 있어? 다시 할 수 있다고, 임마.
예, 예, 듣고 있어요.
와, 잠깐, 이 차는 나한테 줘야겠어. 이, 이, 야! 너무하네, 정말.
제 거예요, 가세요.
아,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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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매정한 거 아니니? 어? 가세요?
아, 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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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세요.
오, 정말? 아, 웬일이야?
아, 착하니까 뭐.
고마워. 고마워. 나중에 만나자.
예, 예.
빠빠.
형 뒤통수 조심하세요.
근데 너 단풍이냐, 토끼냐? 너 단풍이냐, 토끼냐? 너 누구야? 단풍이야, 토끼야? 아, 얜. 아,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안 쫓아갈게. 어, 여러분, 이 차 좋아요. 스포츠카입니다. 이거 우선 오픈카 이거 닫아야 돼. 차 닫아야 돼. 차 어떻게 닫아? 아, 이거 못 닫네. 유, 유리 못 닫아. 여러분, 이 차 타면, 이런 차 타면 안 돼요. 대가리 날라갑니다. 위에 버-, 위에 이게 차가 위에가 뚫려 있으면 총 맞고 죽어. 이거 안 돼. 위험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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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야야야, 야, 이런 차가 짜세지. 야, 이런 차가 진짜 짜세야. 아니, 아니, 왜 여기 다시 타니, 멍청아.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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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김 여사님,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굴릴게요. 굴러라, 굴러. 야, 이번 판도 팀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팀 없이 해야 될 것 같아. 아, 나 정말 팀, 팀, 팀 갖고 싶은데. 아니, 애들이 나랑 팀하기를 싫어하네. 왜 나랑 팀하기를 싫어하는 거야? 전화 안 받네, 이것도. 우선은 돌아다니다가 누구 만나면 팀하자고 쫄래, 쫄래 쫓은 다음에 기회를 봐서 죽여버려야겠어. 왜 안 받니, 전화는? 전화를 또 안 받니, 왜? 우선은 토키, 토, 토키, 토키가 가장 착해요, 애가. 느낌이 뭔가 그래도 해줄 것 같아. 공사장. 좋아요. 공사장 좋죠. 여, 여기서 잠시 멈춰서. 전화 안 받네. 나, 왜 나랑 팀하기 다 싫어하냐? 왜? 이유가 뭐야? 여러분 사십 분 오십 초 전입니다. 사십팔 초 후에 이제 서로 죽이는 거 가능해요. 우선은 나도 전판에, 전판에 조커님이 하신 것처럼 저격 위치, 좋은 위치를 잡아놔야겠어. 좋은, 좋은 위치. 주차장 옥상이라든가, 어? 근데 막 옥상 갈, 올라가는데 막 이미 누가 올라 있는 거 아니야? 뭐 설마 그러겠어? 막 이미 누가 올라와 있거나 막 그러면 말이야. 하, 진짜 안 된다, 안 돼. 어, 어, 뭐야? 오! 야, 이 차, 이 차 좀 쩌는데? 이 차 좀 쩐다. 개쩐다, 이 차. 마음에 들어. 아까 날 저격했던 그, 그 주차장입니다. 아, 비켜봐. 아, 뭐야, 이 시민 미쳤어? 이 시민 존나 미쳤네, 이 시민. 야, 여기 아, 안에 이미 누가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존나 무섭지만 한번 올라가 볼게요. 누구 있나요? 여러분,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에이, 와, 존나 올라가기 무섭다. 누구 있나요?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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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쿠키 달리면 어서 오세요. 야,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야, 아무도 없다. 좋아. 자리 잘 잡았다. 없다, 없다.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아. 여러분, 내 전판에 당했던 걸 똑같이 되갚아줄게. 어, 말이야. 야, 전판에 당한 그대로 갚아준다.
지금 현실 모드야. 아, 여기, 여기 내가 있던 그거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 주차장 아니야. 이 주차장 아니었어. 여기 아니야. 일단 그래도 여기 장소는 나쁘지 않으니. 현실 모드야. 야, 저 누구 지나갔다. 누구 지나갔다. 아, 토끼. 야, 토끼 나이스 샷. 야, 바로바로 죽여버리네. 어? 야, 이게 배반인가요? 지금 배, 배, 배신당한 건가요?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빨리 죽었대? 오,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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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나 쏜다. 누가 나 쏜다. 아래 누구 있다, 아래 누구 있다. 아, 토끼야, 뭐 하다 죽었니? 아, 어떻게 죽였니?
아, 제가 죽인 게 아니라,
어.
제가 지금 킬 딴 거 보시, 보셨으면 저 믿죠, 이제?
아, 믿지, 형은.
네, 저기요? 여보세요?
형은 믿지. 너 어디야?
아, 저 지금 리스폰, 리스폰 구역 근처입니다.
아, 근처, 너, 아, 나, 보- 내가 본 게 너구나. 어? 야, 리스폰 지역 보면, 어.
아, 그 지도에 방금 뜬 거, 저 아닌데.
야, 지도에 뜬 거 너 아니라고?
네, 저도 봤어요, 그거. 리스폰, 그거, 지도에 그-
끊어봐, 형이, 형이 개 처리할게. 아, 얘 단풍이잖아. 단풍이잖아, 단풍. 저 새끼 단풍이잖아. 아, 지도에 뜬 거 단풍이야. 단풍 죽었어. 고, 뭐야, 단풍 나갔지 않았어? 야, 저 새끼 단풍 아니야! 쏠걸. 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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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단풍인 줄 알고 안 쐈어. 살려줘! 씨발, 나 단풍인 줄 알았단 말이야. 아, 나 한 방 맞았는데 안 죽었어. 갑바가 날 살렸다. 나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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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한 방 맞았는데 살았거든?
보세요. 네, 네,
저거 션, 션, 션이야, 션. 아, 야, 아니, 골키퍼야.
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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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키퍼래. 야, 조커야, 저격이다. 나 지금, 나 피 개, 야, 진짜. 야, 진짜, 겨우겨우 살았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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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나 지금 주차장 안인데 주차장 어딘지 아냐?
아니요?
맵 보면은, 그 새, 쇠사슬고리 있지?
예,
거기, 거, 그쪽 블록의 오른쪽 모퉁이에 있거든? 거기 주차장 하나 있어. 글로 와, 글로 와. 형 기다릴게.
예,
야, 씨발, 초- 누가 나한테 총 쏘다, 야. 끊어봐. 형 살아야겠어.
갈게요.
저 위에 아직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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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나 이러다 머리 따이는 거 아니야? 야, 봐봐, 총 쏘는 소리 들리잖아. 이, 이쪽, 이, 야, 저거, 저거, 저거 아니냐, 저거? 내 눈이 좀 까막눈이라 안 보여. 아, 봐봐, 내 차 쏘고 있잖아. 어떤 새끼가 저, 저격으로. 어딨어? 어디서 쏘는 거야? 옥상에 있는데 분명히. 에라 모르겠다. 씨발. 어, 어, 좆됐어. 나 봤다. 저 새끼 나 봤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씨발, 단판 승부다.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디서 쏘는 거야? 전화 안 받는 거 봐. 어디야, 어디야? 아, 전화 안 받는 거 봐. 전화 진짜 안 받는 거 봐. 아, 끊어, 끊어. 나이스! 아, 아까 션 아까 죽었잖아. 션 아까 죽었잖아. 션 왜, 션 왜 죽었으면 나가라고요. 왜 말을 안 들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왜 죽었는데 안 나가? 어딨어? 어, 좆됐다. 나 봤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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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 어디서 노리고 있는 거야? 나 이러다 머리 따인다. 나 이러다 머리 따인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머리 따여. 이러다 머리 따여. 아, 씨발, 좆됐네. 아, 좆됐어. 괜히, 여기 괜히 들어왔어. 야, 야, 뭐야, 뭐야. 어, 누가 나 보고 있는데? 어떻게 봐? 오, 아, 저, 나 죽을 것 같아. 에라, 씨발. 이 판 사 판이다. 내려간다, 나도. 내려간다. 내려간다. 일 층 왔다. 누구야? 토키야, 토키야, 형이다, 형이야, 형이야. 너냐? 토키 대답 안 하면 쏴버린다. 쏴버린다. 말했어, 쏜다고. 쏜다 말했다. 누구야? 누구, 너냐? 너야?
말로 합시다, 말로. 말로 합시다.
아, 아, 씨발, 너가 말 없길래 따낸 줄 알았잖아.
제가, 제가 션, 제가 션 잡았잖아요.
아, 션 아까 죽은 게 안 나간 거야. 죽었는데 안 나간 거야. 야, 우리 팀이잖아.
아, 그래요? 지금 누구 남았어요? 누구 남았어요?
너랑 나, 조커님, 우리 둘이 팀이잖아. 총 내려놔. 가운데로 와.
네, 내려놨어요. 진짜, 진짜 믿습니다.
야, 야, 야. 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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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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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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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야, 저, 저 위에 옥상에서 우리 쏘고 있어. 여, 여기 위험해. 여기 노출, 아!
개새끼 배신을 때려? 이분, 이분, 어, 주, 이분 주차장 옥상인데, 아까 나 저격한 주차장 옥상이네. 나 저격한 주차장 옥상에 계시네, 이분. 아, 지금 눈치 까야죠, 토끼? 여기 있다가 저 대가리 날아갑니다. 여기 있다 대가리 날아갑니다, 토끼. 아, 얘 한 방 맞았네요. 얘 한 방 맞았었네. 피 다 깎였잖아. 한 방 맞았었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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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 이러다 니 대갈통 날아간다. 조심해라, 토끼. 토끼 조심해라. 니, 니 형 등, 등 날아가게 한 거 후회하게 할 거야. 어? 너 혼자 그분, 너 혼자 조커님 못 이긴다. 어? 자, 활동, 활동 개시 가나요? 개시 가나요? 아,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유. 아, 너무 여유로워. 여기서 토끼 위치 보일 텐데. 하, 지금, 지금 이게, 아, 지금 이거 건물을 은폐, 어, 은폐래. 엄폐물로 삼아서 살아보겠다는 건데, 지금 토끼는 조커님 위치를 모르고 있어요. 하지만, 아! 아, 여유 봐. <laughs> 여유 봐, 여유. 와. 아, 그딴 거 없어도 막 경기에서 이길 수 있다는 존나 패기네, 패기. 반면 토끼는, 야, 토끼는, 야, 존나 긴장했어, 얘. 이 근처에 있는 줄 알고만 있어. 이 근처에 알고 있는 줄 알고 있어. 아, 이거 안 됩니다, 안 돼. 못 이겨, 토끼 못 이긴다, 이거. 토끼 진다에 한 표. 여기서 이제 시야에 걸리면 이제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야. 아, 보이나요? 보이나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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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거. 토끼 시점에서. 자, 과연, 토끼 이러다 대갈통 날라갑니다. 토끼 이러, 이러고 있다 대갈통 날라가죠? 온라인은 치트 없어요. 아, 저, 저, 저 위거든요? 저 위에 있거든요, 지금. 이거 잘못하면 대갈통 날라갑니다, 지금. 이거 여기 위험하냐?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절대 위험해요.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거 위험해요. 지금 조커가 여기 보고 있어요. 아, 토끼 대갈통 날라갑니다. 이, 여기다, 여, 여기다 얘 대갈통 날라간다. 니 여기다 진짜 대갈통 날라간다. 저 위에서 너 보고 있어. 저 위에서 널 보고 있다고, 멍청한 새끼야. 야, 대갈띵, 대가리, 야, 대가리 돌려, 대가리 돌려, 임마. 아, 뭐하니, 너 뭐하니. 거기다 대가리 날라간다고. 자, 여러분.
아, 이거, 이거 아직 못 봤나요? 조커 아직 못 봤나요? 이 골목 아까 보고 있었는데, 야, 얘 이러다 한순간에 픽 쓰러진다. 얘, 얘 진짜 한순간에 픽 쓰러진다. 저 위에서 널 보고 있어. 저 위에서 널 보고 있다고, 멍청아. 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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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 모르, 모르겠네요. 아, 저 건물이 아닌가? 이 건물이었나? 주차장이 어디지? 조, 조커가 지금 올라가 있던 거기가 어디야? 봐봐, 봐봐. 여기 건물이. 오, 오, 봤다, 봤다, 봤다! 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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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다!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아, 담배, 와, 담배 폐기 보소. 어? 너 이러다 대갈통 날라간다. 어? 야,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저 옥상에서, 옥상에서 널 보고 있어, 임마. 아, 여, 여기선 안 보여. 여기선 안 보여. 건물이, 이 건물이 막아주고 있어요. 이거 내가 볼 땐 조커님이 이길 것 같아. 조커님이 이길 것 같아. 어? 봐봐. 이 조커님 이겨, 여러분, 이거. 봐봐. 이 건물 옆이었네. 이 건물 옆이었어. 음, 조, 조커님은 여기서 원거리로 끝나겠다는 거고, 끝내겠다는 거고, 얘는 지금 여기서 끝장을 내겠다, 이거네. 저 위에 옥상에서 쬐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 일어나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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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끝까지 안 나오겠다. 아, 조커님도 슬슬 움직여야죠. 십 분 되기 전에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 쐈는데 어디다 쏜 거야? 어디다 쏜 거야? 네, 고맨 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죽었어? 아니지, 깜짝이야. 죽은 줄 알았네. 아. 아, 지금 저, 이 건물이 막아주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야? 승린 반가워요. 야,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야? 야, 빨리, 빨리 결판 내라. 결판 내. 결판 내. 오, 움직이죠? 아, 깜, 죄송해요, 여러분. 아, 지금 조커 움직입니다. 저격 위치 바꾸려고 움직이고 있어요. 자, 지금, 지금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 야, 이거 팩이 봐. 아, 조커가 한 방 맞았네! 조커가 총, 총 맞았네, 얘가. 야, 토끼가 쏜 거야? 얘가 언제 쐈어? 얘 안 쐈잖아. 쏜 적 없잖아. 설마, 설마. 설마 이분이 쏜 건 아니겠지, 션님.
이분 완전 딴 데서 놀고 있잖아. 아니요. 핸드폰 없으면 카톡이라도, 아, 그러니까 쓰기 싫으면 이메일이나 카톡이라도. 아, 니들 언제까지 날 기다리게 할 거야? 빨리 결판 내. 빨리 결판 내. 어, 시청자들 지루해한다. 니들 언제까지 이렇게 할래? 아, 카톡 보내야겠어. 카톡 보내야겠어. 지친다. 남자답게. 끝장내라. 끝장내. 남자답게. 기다리다 지친다. 자, 이거 과연 누가 이길지. 가, 과연, 과연 홍방신기님은 퀵뷰, 퀵뷰를 받을 수 있을까? 아, 내 카톡을 받고 움직여요. 남자답게 끝내라 했어, 내가. 저, 저, 오, 오! 오, 위치, 위치 바꿉니다. 이거 이러다 대가리 날아가는 수가 있어요. 저 옥상에서, 저 옥상에서 저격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야야, 이거 모르, 모르, 여러분 이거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저, 여, 여기, 여기는 보이거든요? 지금 얘도 대충 그 위치 안, 알 거, 안 거 같아. 눈치 깐 거 같아. 대충 어딘지 알 거 같아. 안 거 같아. 자, 여, 근, 근데 여기 있으면 저격 위치 안 되죠? 건물에 가립니다. 아, 내려왔어요. 조코 내려왔어요. 와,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조코 내려왔습니다. 이거, 이거 결판, 결판 내려 내려온다. 결판 내려 내려온다. 과연 누가 이길까, 이거. 자, 숨었죠? 여, 여기서 숨어 있다가 기회를 보겠다, 이거네요. 움직이고, 서로서로 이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제 들어옵니다. 아, 일로 건너가겠다, 이건가? 자, 상황을 좀 더 지켜보네요. 자, 조코 선수 이거 어떻게 끝낼 것인가? 토끼 선수는 지금, 아, 지금, 지금, 지금 일촉즉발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뒤, 뒤에 오고 있어. 토끼야, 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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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야, 뒤야. 뒤를 봐, 멍청아. 여기 아니야. 뒤를 봐, 멍청아. 너, 너 이러다 대갈통 날아간다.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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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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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촉즉발. 서로, 서로 봤어. 서로 봤어, 서로 봤어. 서로 봤습니다, 여러분. 서로 봤어요. 서로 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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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험해. 아, 뒤치기를 하겠다. 뒤로 돌아간다. 뒤로 돌아간다. 그 차 안에 있어. 그 차 안에 있어. 그 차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차 안에 있거든요? 여러분! 뭐야, 어디 갔어? 아, 이 차, 이 차 안에 있어. 이 차 안에 있어. 이 차 안에 있어. 얘 모른다. 얘 모른다. 얘 모른다. 얘 모른다. 이 안에 있는 거 모른다. 움직, 움직여야죠. 바로 앞에 지나갔거든요. 지나갔거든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뭐, 어딘지 모르죠? 아, 봤어요, 봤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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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 이거. 지금 완전 일촉 징, 징발해. 아, 말도 안 나와. 장, 상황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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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주쳤거든요. 끝내야 되거든요. 남자답게 누가 한 명 나와야죠. 언제까지 숨어 있을 거야? 아, 막, 아, 토끼 선수 급한 마음에 막 갈기네요. 하, 이거, 이거. 오, 오, 오! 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 어, 이거 수류탄이니? 아니, 깜짝이야, 수류탄 던졌네. 여러분, 이거 바로 앞에 있어요. 이거 끝납니다. 오 분 안에 끝난다. 어, 어! 끝났어요. 자, 여러분, 토끼 승리입니다. 토끼 승리야. 세상에, 세상에. 야, 이걸 토끼가 이겼어. 야, 이걸 토끼가 이겼어. 야, 토끼야, 이걸 네가 이기네.
저 지하실에서.
아, 토끼가 이걸 이기네. 액박 태그야? 야, 대박이다. 내 또 할 거.